주말 등장. 어릴 때 나비나 나방 만진 손으로 눈 비비면 실명된다는 말 들어본 적 있잖아. 이건 도시괴담일까 아니면 사실일까? 우선 나비나 나방 날개에 있는 이 가루는 나비목 곤충에겐 흔하게 보이는 인편이라는 물질이야. 나비도 날개에 물고기 비늘처럼 아주 작은 비늘 같은 게 덮여있고 이게 날개가 물에 젖지 않도록 방수 역할도 해주고 나비 날개의 화려한 무늬도 이 인편으로 정해지는 건데 워낙 입자가 작다 보니 우리 눈엔 가루처럼 보이는 거야. 사실 이게 눈에 들어간다고 해서 실명이 되는 건 아니거든. 다만 눈에 들어가면 눈병이나 알레르기 반응이 나타날 수도 있고 호흡기로 들어가면 호흡기 질환에 걸릴 수도 있어. 또 나비는 꿀이나 수액, 동물의 체액 등을 먹고 살아서 위생적으로 눈에 들어가면 좋을 게 없지. 실명한다는 괴담이 어디서 나온 건지는 모르겠지만 만약 이게 사실이라면 나방이 모여있는 곳 아래를 지나가면 가루가 떨어져서 죄다 실명되고 난리도 아닐 거야. 근데 나방 같은 경우는 나비랑 달리 좀 더 불결하고 징그러운 느낌이잖아. 사실 나비와 나방은 둘 다 나비목에 속하는 생물인데 나비는 낮에 주로 활동하면서 곤봉 모양 더듬이에 앉을 때 우아하게 날개를 뒤로 접지만 나방은 밤에 활동하면서 깃털 모양 더듬이에 앉을 때도 그냥 턱하니 앉아서 뭔가 종은 비슷해도 심리적으로 거부감이 있지. 솔직히 이건 나방이어도 충분히 나비처럼 색은 예쁘지만 그 자태가 어마어마한 팅커벨이라는 게 문제.